김용우의 노래로 진주남봉가를 감상하셨습니다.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는 분들을 만나보는 열린 초대석 마련합니다. 오늘은 대전을 무척 사랑하고 아끼는 대전사랑향우회 이금연 회장과 함께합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보통 저희가 아홉 시 삼십 분까지만 와주셔도 됩니다라고 했는데 아홉 시에 오셨어요. 원래 이렇게 일찍 다니세요?
아, 우리 회원들이 다 부지런합니다. 아침에 출근부도 찍고, 밴드에 보면 이천 명 이상 되는데, 아침에 보면 새벽에 막 열두 시에 올리니까, 예, 출근부도 많이 찍고, 그러다 보니까 부지런한 사람들이 <laughs> 일찍 왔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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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같이 오신 두 분은 누구세요?
아, 한 번은 그 김용 기자라고 우리 향후에 인터넷 신문이 있어요.
네.
인터넷 신문 김 기자님이라고 계시고, 한 분은 또 운영단장, 예, 향후에 운영하는 그걸 하시는 분이라, 이게 책임을 지고 따로 온다고 해갖고 같이 이렇게 일찍 왔습니다.
네.
<laughs>
아, 그 모임의 관계자분들하고 함께 오신 거군요.
예, 예. 네, 네, 네.
네. 자, 대전사랑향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려요.
제가 대전서 육십 년 이상을 살다 보니까 애향심이 본의 아니게 가져서 이렇게 보니까 얼마 되지 않는 세종시에도 향우회가 있고 옥천도 향우회가 있는데 대전만 향우회라는 자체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이것만 해보고, 해보자 하고 이거 찾아보니까, 그래서 그 전에도 누가 만들었으면 그 밑에 가서 사무총장을 하고 싶은데 없어요.
네.
그래서 내가 한번 만들어보자. 그하고 이제 밴드를 만들어서 한 사람 한 사람 초대해갖고 막 일, 한 번, 두 번 하다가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천오백 명, 이천 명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주 획기적으로 많이, 많은 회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와. 네. 이게 에스엔에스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천 명 이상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예, 밴드.
아, 대단한데요?
예. 예, 예.
그럼 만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날 그 고유번호, 그 단체 고유번호 사업자를 냈어요.
네.
그 향우회라는 걸 하고, 또 비영리 단체를 육 개월 있다가 비영리 단체를 만들고, 그러니까 굉장히 속전속결로 제가 이제 토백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해가지고 지금 현재 아, 예, 예, 만, 예, 만 삼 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직 삼 년은 안 됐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예.
대전사랑 향우회를 만드신 목적은 뭐예요? 이게 대전을 사랑하자.
이제,
뭐 이런 의미인가요?
아니, 의미가 이제 대, 대전 사는 사람끼리 애향심을 갖고, 뭐 어디 가보면 외국을 가도 호, 호남 향우회 무슨 뭐 정우회가 있고 다 대전만 없어서 대전 토백이고 대전에서 살면서 이런 게 없으니까 그런 마음 갖고 한번 대전 사람끼리 소통을 한번 우리끼리 해보자.
네. 네.
우리끼리라도 사는 사람끼리 이게 사업 소통이니 뭐야 살아가는 소통을 한번 해보자는 거 갖고 이걸 만들었어요.
네. 아하.
그래서 인터넷 신문도 이제 발행을 했고 유튜브도 그 개인 요새 또 대전사랑 향후회라고 유튜브도 만들어서 예, 지금 하고 이제 이번에 뭐 잘 하고 있습니다.
아, 너튜브 활동도 또 하시는군요. 지난번에 그 지정게시대 현수막을 보니까요.
예.
뭐 새해에 뭐 떡국 나눔 행사를 하-, 한다는 것을 봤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시는 겁니까?
아, 대전사랑 향후회가 하기 전에 떡국 행사는 그 성불사라는 그 보문산 입구에서 음, 거기서는 한 십오 년 정도 하고 있고, 우리 또 그 하기 전에 저희도 봉사를 많이 했어요. 새벽 일월 일일마다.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이제 그 전에 터지면서 떡국 봉사를 못 했어요. 이번에 하자 그래서 대전사랑 향후에서 아, 주간 주최를 해서 한번 다시 설립을 해서 이번에 또 하기 시작했죠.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새, 새해 첫날, 그러니까 일월 일일에 보문산에 해 뜨는 모습을 보러 가는 분들을 위해서 떡국을 그 앞에서 이렇게 대접을 해주신 거군요.
예, 일월 일일, 예. 해돋이, 예. 예, 네. 그래서, 예, 예. 한, 이번에는 한 천오백 명 이상 했고, 예, 예, 그러면, 예, 예, 보문산에, 어마어마해요.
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떡국을 드셨어요?
예.
와, 아이고, 고마워라. 다들 그 엄청,
아니, 하면서 보람된 일이 생기는 거죠, 그게.
엄청 좋아하셨겠는데요?
아, 아, 그러면 아주, 우리가 또 잡수시는 보람좀 하면서 보람된 일을 하니까, 예.
아하.
그,
떡국 나눔 봉사도 하시고, 또 그 외에도 어떤 봉사들을 하십니까?
이제 저희들은 봉사단체가 아니라, 아, 처음에 얘기했던 소통시키는 단체를 하다 보니까 일월 일일 날 보문산, 대전서 보문산 유명한 데 그러니까 일단 대전에 그 청소 한 달에 한 번씩 청소하는 거 하고, 그러고 이제 올해 얼마 안 됐으니까 작년에 시월 이십구일 날 최수정 축구대회 그 체육대회를 했어요.
네. 네.
그런 보람되게 일 년에 한, 한 번씩. 그 올해는 독거노인 잔치를 한번 해보자라는 그 계획을 가을이나 봄에 세우고 있습니다.
네.
예, 일 년에 한 번 돌아가면서 이제 행사를 큰 거 한 번씩 해보려고.
아, 그렇군요.
예, 예.
지금 이제 만들어진 지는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활동들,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봉사활동과 관련한 일들을 계획하고 계시는군요.
예. 예. 네, 네.
축구대회도 하셨다고요?
작년 시월 이십구일 날 장애인 축구대회를 해서 그 멘톨리 장애인협회 장, 한 분에게 삼십만 원씩 해서 열다섯 명.
네. 네.
그래서 삼백만 원. 예, 후원금에, 아니, 백, 사백팔십만 원 줬지요.
후원금을 주신 거예요? 네.
장애인들한테.
아, 회원들한테 조금씩 이제 거두셔가지고 후원금 걷어서.
어. 후원금 걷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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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정말
우리 향후회 회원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후원금으로 대단하고 이렇게 공, 봉사를 하니까.
그러네요. 아유, 감사한 일이네요.
예, 예.
그동안 이제 활동 중에서 기억에 남는 점들도 많으실 텐데요. 어떻습니까?
이제 처음에 대전의 사람들이 뭉치기 어려워서 밴드를 만들면서 진짜 젠 토백이지만 시기 질투가 제일 많은 데고.
<laughs> 네. 네. 아유, 그, 몇 분만 그렇겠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지. 앞에 가기가 어려워요.
<laughs> 근데 이제 속마음을 잘 터놓지는 않는 분들이 좀 많죠.
앞에 가면서. <laughs> 예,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거 하면서 오해도 많이 받고 또 무슨 뭐 대전 토백이다 보니까 이거 뭐 제가 뭐 사기꾼도 될 수 있다, 뭐 돈을 걷는데 천원의 행복이라는 이 우리 슬로건을 갖고 이 행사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걸로 이게 우리가 운영이 되고 있어요.
어떤 오해를 받으시는 거예요?
다른 운영이 아니라 누가 누구 목도로 자는 게 아니고 천원의 행복이라는 그 통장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천 원, 삼천 원, 만 원, 삼만 원 넣은 걸로 이제 운영을 되고 있는데 이걸 어떤 사람은 모르고 뭐 이 다른 단체는 비영리 단체면 시나 이런 데서 보조금을 받으니까 예, 그런 머리를 쓸 줄 먼저 오바를 하는 데가 있어서 저희들은 아니다.
네. 네, 맞아요.
우리 회원으로 차일피일이 천원의 행복으로 해서 이렇게 잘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오해 아니라는 거, 앞으로 가는 것도 정확하게 우리는 밝히고 또 돈 내는 것도 밴드에다 딱 누가 누가 얼마 낸다는 걸 다 밝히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그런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오해 이전에 제가 질문 드린 게 이제 기억에 남는 점, 기억에 남는 일, 이런 것 좀 여쭤봤습니다.
예. 그 이제 처음에 하고 몇 개월 안 돼서 우리 씨엠비에서 방송 나갔어요.
아, 방송국에서 또 취재도 나왔군요.
예, 예, 그 방송을 했지. 그 향후 회원들께서 방송을 해서 또 그거가 추억이고, 아,
네. 아, 그러면은 회원들이 엄청 좋아하셨겠네요. 방송.
예, 그래서 방송도 나오고 가끔, 아, 무조건 되지.
아, 오늘도 좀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지 그러셨어요.
예, 하지, 해야죠.
<laughs> 아, 지금 방송 많이 듣고 계시겠네요.
하고. <laughs> 아, 고맙습니다.
우리 어, 회원들께서.
이거 해야 돼. 이게 이제 앞으로 우리 국악방송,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전화 왔을 때, 아, 이 음악이나 이런 게 아닌데, 잘못 전화한 줄 알고 오해를 했는데, 아, 이게 <laughs> 대전에 있는 거니까 서로 살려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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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직도, 아직도 대전 국악방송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군요. 아유, 회장님 조금 서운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앞으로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아니, 국악, 그러니까 또 음악 쪽이라, 예,
<laughs> 아, 그렇게 좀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민속, 맞아요. 예, 민속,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
이거, 아, 활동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예.
아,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아.
<laughs> 자, 오늘 대전사랑향우회 이금연 회장 모셔서 아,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음악 한 곡 듣고 와서요. 어, 우리 회장님께 뭐 보람, 또 즐거움 이런 것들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전 팔경 아리랑 이 노래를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민숙의 노래로 대전 팔경 아리랑을 듣겠습니다.
에헤야 졸시고 동광 좋은 우리 대전 가세 가세 놀이를 가세 대전 발경이 좋으시고 우를 창창 식장사는 비단을 불어수고 놓은 듯 가정공원 보문사는 오르락 내리락 사랑일세. 에헤야 졸시고 동광 좋은 우리 대전 가세 가세 놀이를 가세 대전 발경이 좋으시고 구봉산 팔각정 가을 단풍이 일품이요 장태산 휴양림은 이색 풍광이 일품일세. 에헤야 졸시고 동광 좋은 우리 대전 가세 가세 놀이를 가세 대전 발경이 좋으시고 에헤야 졸시고 동광 좋은 우리 대전 가세 가세 놀이를 가세 대전 발경이 좋으시고 먼 날을 내다보고 공원의 꿈놀이 가세 우리 모두 손을 잡고 대적산으로 꽃놀이 가세. 에헤야 졸시고 동광 좋은 우리 대전 가세 가세 놀이를 가세 대전 발경이 좋으시고 금정에 흐르는 물결 대청 호에 머물러 놀고 유성이라 좋은 물은 온천으로 으뜸일세. 에야 졸시고 풍광 좋은 우리 대전 가세 가세 소리를 가세 대전 발경이 좋을시고.
이민숙의 노래로 대전 팔경 아리랑 감상하셨습니다. 매주 목요일에 함께하고 있는 열린 초대석, 오늘은 대전사랑향우회 이금연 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회장님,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천 명이 넘고 또 정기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봉사활동 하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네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향후에 활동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참여하시는 회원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아, 대전에는 남녀노소 나이 관계없이 대전에 사시는 분들, 예, 그런 아, 일반인 아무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대전 시민이면 누구나가 아, 참여가 가능하군요.
예, 무조건, 예.
네.
예.
그럼 주부들도 많고 뭐 직장인도 많고 뭐 그러겠어요? 다양하겠어요?
아, 다양하죠. 뭐, 정치인, 의사, 뭐, 장사하시는 분들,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고 계시죠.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이 향우회가 대전이라는 도시를 좀 널리 알리는 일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목적도 좀 있지 않겠습니까?
아, 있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저희들이 인터넷 신문, 유튜브 그 채널 만들어 갖고 이제 그런 걸 띄워서 자꾸 유튜브에다 띄워주고, 예.
네. 회장님, 대놓고 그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너튜브로 표현해 주면 네, 네, 해 주십시오.
<laughs> 너튜브. <laughs> 네, 예, 그래서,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방송이기 때문에. 네.
예, 타 그 인터넷 우리 김용희 기자가 그 홈페이지에 올려갖고 네이버나 이런 데서 막 올려갖고 치면 나오게, 예, 죄송합니다.
네. 네. 너, 그것도요, 회장님, 그냥 <laughs> 대놓고 말씀해 주세요.
<laughs> 근데 인터넷, 인터넷에다, 예, 해가지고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현재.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아, 회장님, 제가 <laughs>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아, 이게 방송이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 맞아.
네. 이해해 주십시오. 네.
네, 네.
아, 그런 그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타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 우리 대전이라는 그 곳을 좀 많이 알리고 계시는군요.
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또 국악방송에 와서 또 알리듯이 많이 소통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예.
네. 아, 아유, 감사한 일이네요.
네, 네, 그러면.
시 관계자 뭐 이런 분들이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나요?
이제 저희 단체는 민간 단체로 그 하기 때문에 정치, 아까 제가 얘기했던 정치, 뭐 종교, 다단계는 저희들이 오면 삭제를 시키고 개인이 올리는 거 자기 자랑, 자기 자랑하는 거는 무조건 찬성하고 좋아요, 예, 하고 있습니다.
네. 아하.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순수한 봉사단체다.
네.
순수한 단체다.
그러면, 네, 네, 네.
예, 그걸 좀 강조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럼 회장님께 좀 한번 이런 걸 좀 여쭤보겠습니다. 대전사랑 향우회 회장님이시잖아요.
네, 네.
이 대전을 뭐 노잼 도시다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대전의 볼거리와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대전 그러면 오래된 게 보무산.
보문산,
<laughs> 게다가 요새 또 황토길 해갖고 계족산에, 그러니까 뭐 고록하고 뭐랄까 뭐 칼국수 거리가 또 있고, 예, 예, 예.
계족산 황토길, 네, 네, 칼국수 유명하고 먹거리는 네.
먹거리 뭐 성심당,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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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빵집, 예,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 대전에 있으면서 보람된 거라고 찾아서 이제 예, 지인들이나 대전에 유명한 김덕수 씨, 이엘이사, 예, 일이사 이런 몇 분들 그 거리도 만들고 싶고 또, 또 대전에 뭘 볼거리를 만들고 싶다라는 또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서 김덕수 씨가 대전 동구의 신안동에 살으셔서 그 동구청장 그 전에 동구청장님 막 많이 얘기를 했어요.
아, 그 회장님, 그 상표 브랜드 이름 말씀해 주시면 안 됩니다. 엘, 에스 빵집. 네. 네. 아, 맞아요. 유명하신 분들이죠. 네. 네.
그런 동상이나 이렇게 해서 먹거리를 만들고 거기에 우리가 여행거리를 만들자. 그 또 대한민국에 알려진 이엘이사 탁구도 대흥동이니까 그런 조성을 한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앞으로.
맞아요. 네.
네.
자, 이제 앞으로 그런 사업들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그 외에도 어떤 사업들 지금 봉사활동 뭐 이런 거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예. 이 대전에서 알리기 위해서는 알리는 작전을 뭐를 한가 해보니까 이걸 저뿐이 아니라 제 주위 사람 애향심을 갖고 대전에서 무조건 같이 가자.
네. 맞아요. 네.
너가 아니라 대전을 위해서 가자는 마음 갖고 저희 협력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 저 혼자 하는 일은 뭐 단순한 거고 또 여러 사람이 머리를 써서 같이 방송이 됐던 뭐가 됐던 대전에 있는 사람끼리 저 말고 제가 아까도 밖에서 얘기했지만 그 전에 누가 이걸 만들었으면 제가 사무총장으로 들어가서 일을 열심히 더 했었는데 또 제가 만들다 보니까 또 회장이라는 명칭 갖고 막 하기가 또 부끄럽고 그러면 제가 옆에 두는 사무국장이나 하나 둬서 같이 활동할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활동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회장님 말씀 들으면서 어, 저도 우리 고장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애향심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회장님 말씀 중에 우리 고장, 그러니까 애향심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 말씀을 여러 번 강조를 좀 해주셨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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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 방송 들으시면서 아, 향후의 활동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인터넷상에서 대전사랑의 향후에 치면 가, 누구고 들게끔 그 오픈을 시켜놨습니다.
아, 검색하면은 그냥 들어올 수 있군요.
예. 예, 검색하면, 예, 개, 개방을 시켜놔서 아무나 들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열린 초대석에서는 대전사랑향우회 이금연 회장과 함께했습니다. 앞으로 어, 우리 고장을 널리 알리는 역할도 많이 해주시고 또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면서 네. 어, 많은 분들에게 좀 박수를 받는 그런 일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 오늘 함께.
네.